삼십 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석기에 대해서는 구형 얼마였었죠?
자, 구형량을 잘 기억 못, 구형량 기억을 잘 못하겠습니다.
검찰에서. 예? 선고 형량은요?
선고 형량이 글쎄 한 팔 년, 팔 년이었던가요? 정확하게 좀 그 선고 형량 기억 못하겠습니다.
응? 구 년이 됐을걸요, 나중에?
네.
이석기
네.
이십 년 구형했을 겁니다.
네.
이석기는 이십 년 구형하고 박근혜는 삼십 년을 구형을 해요.
이석기는 나중에 구 년 선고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구형을, 구형을 이십 년, 이십 년을 구형했는데, 어?
네. 선고 형량이 구 년. 네. 네.
우리 헌법 체제를 다, 어, 뒤엎으려고 하는 폭력적 방법으로 뒤엎으려고 해서 그 당의, 저, 뭐야, 헌법재판소에서 정당이 해산되기까지 한 그런, 어? 이 우리 체제 위협 세력이라는 것이 그대로 다 입증된 그런 사람한테는 이십 년을 구형하고 전직 대통령한테는 삼십 년을 구형을 했다. 예? 사람을 오십 명이나 죽인 김영철이라는 놈은 갖다가 그렇게 불러다가, 어? 뒷구멍으로 빼돌리고, 어, 그 특급 호텔에다가 잘 먹이고 온갖, 온갖 아부를 다 떨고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무슨 뇌물을 뭐, 뭐 천 몇 억을 뇌물을 받아요? 어? 개인적으로 돈 받은 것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집 한 채 판 거밖에 없어서 변호사비를 다 낼 정도가 없는데 그거는 삼십 년을 구형한다? 이게 도대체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나라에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 검찰 논고문을 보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한참 써놓은 다음에 반성을 안 해서 형량이 더 높아졌대요. 이거는 전직 대통령을 완전히 자범 취급을 하네요. 여기 계신 그 누구도 어? 이거를 아주 뭐 고소하고 통쾌하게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 나라 이거 제대로 굴러갈 수 없습니다. 다 우리 모두의 이 정말 아픔입니다. 그런데 전직 대통령이 반성하지 않는다고? 그러면 잘못했다고 빌고, 어? 좀 형 깎아달라고 그렇게 하면은 많이 깎아주려고 그러는데 그거 안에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답변 한번 해보세요.
글쎄, 그 구형량은 아마 어, 검찰에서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어, 전직 대통령이 그런 법정에 서서 그런 그 높은 형량을 구형받았다는 것은 뭐 국가적으로 불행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온 나라가 미쳐가지고 아주 그냥 전직 대통령들 잡아먹는데 아주 혈안들이 돼가지고 이거 날뛰고 있는데 거기 계신 뒤에 계신 법무부 간부들 뭐야? 누가 있어요 지금? 손 한번 들어봐요. 법무부 간부. 예? 지금 이 정권이 아주 그냥 이십 년, 삼십 년 갈 거, 갈 것 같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렇게 해서 검찰 정치 검사들 어? 설치고 있는데 나중에 정권 바뀌면 이거 어떻게 지금 당신들 감당하려고 하는 거예요? 응? 지금 하고 있는 거 고스란히 이 역사가 되풀이 될 거라는 거를 엄중히 경고합니다.
세 시에 본회의가 예정돼 있고 처리해야 될 법안이 많이 있어서 어, 한 분씩, 예, 한 분씩 각 당에서 박주현 의원님 짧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법무장관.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농단해서 촛불혁명이 났고 이제 모든 국민들은 새로운 대한민국 국가 대개혁을 요구하고 있는 건 사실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서 저는 모르겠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돈이 없어서 변호사비를 내고 있는지 못 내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검찰에서 그 파렴치한 내용을 수사 파악해서 삼십 년 구형한 것이 잘못한 겁니까?
잘못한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다만 어, 전직 대통령들이 그런 그 법정에 서서 그런 그 형을 선고받고 하는 일들이 불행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국가적으로.
전직 대통령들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런 불행한 일을 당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또 우리 헌정사에 전 세계에 불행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검찰은 검찰 역할을 해야죠. 삼십 년 구형한 것을 잘못이라고 하고 어? 아무 죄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 하면은 그것은 사법부에서 결정할 문제예요.
지금부터 먼저 오라 그래. 노동부 장관,
검찰은 검찰대로 수사를 하고
노동부하고 환경부 장관 먼저 오라 그래.
그 기소 내용을 가지고 사법부에서 결정할 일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떳떳하지 못하게 마치 박근혜 대통령이 굉장히 선행을 했는데 이 정부에서, 이 검찰에서 악행한 것처럼 위장시켜가지고 보복한다 하는 얘기를 들으면은 법무부 장관은 적극적으로 큰 소리로 대처를 해야 된다.
어, 세 시 무조건 발언 좀 자제시키라고.
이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고개만 끄덕거리면 안 돼요.
그 이게 이제 그 정치 보복이다 하는 그런 이제 지적을 여러 번 받았는데 저는 그때마다 어, 보복이 아니고 나타난 증거에 의해서 검찰이 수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어, 법무부 장관으로서 뭐라고 어, 뭐 그것에 대해서 어떤 뭐, 어, 뭐 지시를 하거나 뭘 할 입장도 아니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검찰이 이 수사를 하고 있고 또 법원에서 어, 최순실 등에 대해서도 선고를 했듯이 법에 따라서 선고를 할 거고요. 그것에 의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천만 국민이 창피하게 느끼는 것을 그렇게 옹호하는 것도 문제지만은 저는 최소한 법사위원이라고 하면은 검찰은 검찰대로 공정한 수사를 촉구해야 되고 사법부는 사법부대로 공정한 재판을 해줄 것을 바랍니다.
네.
법원 행정처장입니다.
네.
지금 현재 지금까지 재판을 진행해왔고 검찰의 기소 내용이나 이러한 것을 사법부에서는 특히 담당 재판부에서는 잘 검토를 해서 좋은 재판, 좋은 선고를 해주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담당 재판부도 잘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북한군 개입 여부 및 북한군 침투 조작 사건. 이건 또 뭐예요? 침투 조작 사건이 이게 뭘 말하는 거예요? 침투한 것처럼 조, 조작했다는 뜻이에요? 이거 답변해 보세요. 북한군 개입, 이걸 어떻게 지금 조사하겠다는 거예요?
북한군 개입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개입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때 그, 그 당시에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조작됐는지 안 됐는지 그것까지도 확인을 하겠다는 겁니다.
예. 그거를 하려면 여기 돼 있잖아요. 북한군 개입 여부.
예.
그게 진상규명의 범위에 들어가요?
개입 여부
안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그럼 그렇게 답변을 하셔야죠. 법에 이렇게 딱 나와 있구만.
예.
그리고 진상규명의 범위가 여기 지금 뭐 여섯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바로 지금 제가 얘기한 이 육 호가 지금 이번에 처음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 전법에는 이게 안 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걸 처음, 처음으로 지금 넣어야 된다 하는 얘기를 제가 보고를 받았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들어갔다고요.
예, 예.
예? 거기에서 또 이 법의 의미를 저도 찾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끊임없이 나오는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 어? 내가 정말 시간도 부족하고 한데 여기서 이런 얘기 다 하지 않겠습니다. 끊임없이 이 북한군 개입 여부에 대한 이런 것이 나오는데 한쪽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딴소리 하면은 뭐 어떻게 한다? 어? 이거 형사처벌까지 한다? 이거를, 이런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몰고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예? 다, 다 서로 생각하는 게 다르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따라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진실이 어떤 건지는 적어도 거기에까지 밝혀야 되고 그 진실에까지 다가갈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그 많은 정말 수십 년 동안 했던 것 이번에 어? 정말 여야 합의로 이 진상규명 한번 해보자. 그래, 뭐 왜 무슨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북한군이 정말 개입했는지. 아니 보세요. 상식적으로 대한민국에 간첩이 없겠어요? 없기는 왜 없어요? 저는 오만 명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제, 저만의 얘기가 아니라 황장엽 씨가 와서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왜 간첩이 없어요? 그러면 거기에 어떤 소요 사태가 오면은 거기는 그럼 간첩이 한 명도 안 가고 다른 데 가서 다 활동했겠어요? 이런, 저는 이게 정말 상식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런 거를 다 밝혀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정말 힘들게 여기 이제 이 법에까지 들어갔는데 오늘 우리 장관님의 답변이나 이런 거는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예? 이 법의 의미가 뭔지도 제대로 숙지하고 계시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오일팔 그 특조위를 하면서요.
예.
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걸로 확인했었는데 질문하시니까 재차 확인차 말씀을 드린 겁니다. 죄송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 대해서도 역점을 두고 당연히 이거를 밝혀야 됩니다. 예? 촛불 든 사람만 대한민국 국민인 건 아니잖아요. 너무 그렇게 좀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시고요. 한 가지만, 저는 이거는 당연히 알고 계시는 거를 전제로 어, 이야기를 정말, 정말 해야 되는데 앞에서 지금 막혀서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 말입니다. 이거 뭐 저만 그냥 뭐 모든 악역 다 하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또 좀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법에도. 지금 이 법에 뭐 이런 압수수색 이 필요한 자료 같은 거요. 진상을 규명하려다 보니까 압수수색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 위원회에서 또 그거를 청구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제가 꼭 정말 잘못 알고 있는지 모르지만 압수수색이라는 거는 범죄 수사할 때 하는 겁니다. 그런 겁니다. 그게 헌법에도 그래서 검사만이 이거를 청구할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뭐 구속영장이나 압수수색영장이나 그 본래의 속성은 똑같은 거예요. 강제로 가서 막 뺏어 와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범죄 수사를 주관하는 검사만이 할 수 있게 헌법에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진상규명을 위한 법인데 검사가 진상규명하는 사람 아니거든요. 지금 이 법에서 이런 식으로 다 하고 싶으면은 이 위원회에서 압수수색 영장도 청구하고 싶어. 그렇지만 헌법이 딱 가로막혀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할 수 없으니까 이제 검사한테 가서 한다. 이렇게 되는데 글쎄 검사는 수사하는 사람인데 수사하는 사람한테 진상규명을 가져와서 청구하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공소시효도 당연히 다 지났을 거고 범죄 수사, 지금 대한민국은 모든 게 다 범죄 수사로 전부 다 끌고 가서 하기 때문에 아유 그게 뭐 문제, 문제냐 이러지만 범죄 수사는 국가 기능 중에 극히 일부분일 뿐이에요. 이거는 정말 역사적인 진상을 규명해야 되는 것에 범죄 수사와 관련 없는 것들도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검사한테 가서 이거를 청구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 점을 제가 좀 제기를 하려고 했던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방금 존경하는 김진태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이 저도 법무관리관으로부터 보고를 받고 조금 좀 뭐, 어, 무리했다 하는 것이 재판 감형권 및 뭐 존중 문제라든지 실질 조사 및 자료문건 요구 이런 것이 좀 무리하다는 것은 보고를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헌법에 위배되는 사항에 대해서는
네.
위배될 수가 없기 때문에 법에 대해서 잘 아시는 그 전문위원이라든지 또 국방위에서도 이런 것이 검토됐기 때문에 아마 법사위에서 한번 직구는 넘어가겠지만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제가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이제 뭐 새만금법 무슨 반대한다고 하면은 전라북도에서 다 들고 일어나. 또 이것도 오일팔 진상규명하는데 또 반대한다고 하면 또 광주 전라남도에서 다 들고 일어나고. 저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북한군 개입 여부 오히려 제가 더 이거 이 통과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런저런 좀 법에 이렇게 문제가 되면 이게 위헌인 법을 가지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